이제 진짜 가서 볼까? 나와라 공구 빡빡이! 엔티야, 예림이 마을 가서 준비하고 와. 가라, fireball!
야, 형님, 저 진짜 엎드리 너무 급한데.
이 쌍놈 새끼야. 나 가을 동안 원배 오빠도 안 보고 있어.
시간 없어. 이 싸움 꼭 이겨야 돼. 그래야 의미가 있어.
처남, 나 와버렸다.
난 바포인데.
처남, 처남, 마돌 좀 지원해줄 수 있겠나?
바포. 예, 예 형님. 예? 아, 여, 여기.
나온다 귀염둥이들. 처남, 어떻노? 니 빡빡이들이랑 좀 차원이 다르제? 이거나 먹어라, fireball! 너도 먹고 전부 다 지기라! <laughs>
태식이 오빠, 지금부터 에스비알 조지는 거다. 나 한 번 물었어. 알지?
알지 알지. 내가 싹 다 패버릴게. 얘들아, 가자!
피씨방 오빠들만 우리 편으로 만들면 공추 오빠들 다 따라올 거야. 어? 뭐야?
왜나 등장! 아! 이야, 받아라! 이야, 버피랑 활피 대단하네. 근데 여기 바포가 등 진짜 말하고 있는데.
내가 대장이야! 완벽한 타이밍.